안녕하세요. 그림 읽기입니다. 사건이 사건을 덮는 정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 발맞춰 재밌는 만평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겨레그림판 권범철 화백님의 5월 29일자 만평부터 시작합니다. 대통령 부부께서 5월 28일 SBS 예능 프로그램 동물농장에 강아지들을 데리고 깜짝 출연하셨는데 이 일을 두고 며칠간 소란스러웠죠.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대통령이건 그런 식으로 예능에 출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동물농장 그 꽤 인기 프로그램이잖아요. 거기 출연하고 싶은 분들도 많을 텐데 최고 권력자가 떡하니 나가겠다고 하면 누가 어떤 PD가 그걸 막을 것이며 밀려난 사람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게다가 지지율이라도 좀 높으면 몰라. 지금 대통령은 지지율 바닥에 밉상으로 볼 사람이 더 많고, 영부인은 학위 논문 위조에 주가 조작 의혹까지 있어서 특검을 한 해 만에 그런 상황인데 예능 프로그램에 튀어나와서 강아지 끌어안고 희낙 나가는 게 글쎄요. 보통 일반인들도 이런 경우는 근신이라는 걸 하잖아요. 자, 이제 그림 들여다보시면 책이 한 권 덜렁 놓여 있어요. 아래 출판사에는 심리적 <laughs> 아니, 최근 정부의 발표에 심리적인 핵공유, 심리적인 G8이니 하는 해괴한 말들이 엄청 조롱을 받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대통령이 출연한 동물농장의 한 장면, 강아지를 안고 있는 대통령의 모습이 책 표지로 나와 있고, 그리고 책 제목은 프로그램명인 동물농장이에요. 근데 여기서 동물농장, 애니멀 팜이라는 조지 오웰의 유명한 소설이 있죠. 자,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이라는 소설에 SBS 동물농장에 출연한 윤 대통령의 모습을 표지로 그려넣은 거예요. <laughs> 야, 이거 굉장히 불충한데? 아니, 조지 오웰의 명작 동물농장은 20세기 현대사 전체를 풍자하는 명작입니다. 줄거리는 어떤 농장의 동물들이 농장주, 인간의 폭압을 자각하고 혁명을 일으켜서 주인을 쫓아내고 이상적인 동물들만의 농장을 만드는데, 거기서 돼지들이 다른 동물 위에 군림하면서 결국에는 인간 주인처럼 독재를 하고 다른 동물들을 핍박하게 된다. 이런 내용이에요. 하여튼 그 과정이 엄청나게 재밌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 수많은 번역본 책 표지들을 보시면 대부분 돼지가 나와요. 하여튼 그렇다고요. 아니, 그 돼지가 나와야 되는 동물농장 표지에 왜 대통령을 그려넣는지. 그리고 이 그림에서 한 가지 더, 프레임 안에 책을 똑바로 놓지 않고 비스듬히 두 귀퉁이를 화면 밖으로 뺐고요. 대각선으로 들어오는 빛이 표지의 인물을 가로지릅니다. 자, 이런 구도적인 장치들이 책 한 권 덜렁 놓여있는 그림에 생기를 불어넣죠.
자, 한겨레 그림판 하나 더 보겠습니다. 6월 1일자 만평입니다. 그림 오른쪽 귀퉁이에 방사능, 일장기 표시 서류를 든 시찰단이 보이네요. 자, 노조의 시위에 대한 엄정 대응을 천명한 윤 대통령이 머리에 피를 흘리는 노동자를 끌고 가는데 이건 나중에 따로 얘기하고요. 이쪽 보시면은 자, 근데 그 대통령이 이쪽을 보면서 남일처럼 무슨 일 있나 하고 묻습니다. 오른쪽 아래에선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국방부, 행안부와 막 싸우고 있어요. 자, 31일 새벽 6시 반이었나? 서울에서는 경계경보가 발령돼서 아침부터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했습니다. 이미 사전 통보된 북한의 위성 로켓 발사,
통제소 담당자가 상황의 긴박성을 고려해 경계경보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이번 긴급 문자는 현장 실무자의 과잉 대응이었을 수는 있지만.
그리고 이 문제로 행안부와 국방부, 서울시가 서로 책임을 떠넘기면서 다투는 분위기입니다. 아니, 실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고위급 책임자들이 이렇게 말단 직원한테 책임 전가하고 자기들끼리 떠넘기고 미루는 모습은 정말 꼴사납죠. 아니, 왜 그 자리에 앉아서 군림하는 겁니까? 이럴 때 책임지는 게 이분들 일이잖아요. 그리고 대통령은 이날 NSC에도 참석하지 않고 부처 간 다툼에 대해서는 나몰라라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귀퉁이에 욱일 승천기가 삐죽 보입니다. 부산항의 욱일기를 달고 입항한 해상자위대함을 암시하죠. 자, 그림이라는 건 이렇게 구도를 잘 잡으면 많은 얘기들을 한 장에 넉넉히 담아낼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걸 잘 보여주는 만평이었습니다. 한겨레 권범철 화백님의 그림입니다. 다음은 5월 26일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입니다. 자, 5월 21일 후쿠시마 오염수 시찰단이 출국하고 26일 귀국합니다. 출국할 때 기자들을 피해서 몰래 출국해서 말이 많았고, 또 귀국 후에는 사실상 아무것도 알아온 게 없는데 만족스럽다라는 <laughs> 국무총리의 발언으로 또 소란스러웠죠. 7월에 바다로 쏟아낸다는데 일본 제일 가까이 있는 우리나라가 이런 태도로 나온다면 일본의 명분만 주는 꼴이고 두고두고 심각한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림 보시면은 눈을 가린 시찰 단원분들이 코끼리 여기저기를 만져요. 코끼리는 오염수를 은유하죠. 근데 다들 코끼리 본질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표정이고 안전하다고만 얘기하고 있죠. 오염수를 확인하러 가는 정부 시찰단의 태도가 이렇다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역설적으로 그림이 <laughs> 너무 귀엽고 예뻐요. 코끼리도 분홍색이고 그림체도 되게 깜찍하죠. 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이었습니다. 다음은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5월 31일 광양에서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고공농성 중이던 포스코 하청업체 한국노총 간부 한 분이 경찰 사다리차에 끌려 내려오는 과정에서 공중에서 거의 집단 매질에 가까운 구타를 당하고 머리에 피가 터져서 끌려 내려오는 장면이 그대로 언론에 중계됐습니다. 자, 이거 자체로도 끔찍한데 또 2009년 6분의 아까운 생명을 앗아간 용산 참사의 끔찍한 기억을 소환하고 있죠. 자, 노조원의 폭력 시위다, 혹은 경찰의 과잉 진압이다, 말이 많은데 경찰 여러 명이서 공중에 혼자 서 있는 사람을 머리가 터지도록 두들겨 패면 과잉 진압 맞죠. 노조원이 쇠파이프를 휘둘러다 어쩌고 하는데 사람을 죽으라고 코너로 모니까 그런 거죠. 진짜 무식한 사람들이 맞을 짓을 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아니 교섭력이 없는 노동자가 모든 수단을 다 가진 사측을 상대로 시위하고 집회할 수 있는 권리는 헌법이 보장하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정권 바뀌기 전까지는 경찰이 시위나 집회에 사고 없도록 살펴주고 시위 규모가 크면 노상방뇨하지 말라고 공중 화장실 제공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일본이나 개한테 그렇게 친절한 대통령은 노조를 적으로 간주하고 엄정 대응하겠다고 엄포를 놓고 경찰한테는 특진을 내걸고 은근히 노동자들을 쥐어패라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림은 용산에서 MB 때 쿨했다라는 말풍선이 하나 올라오고 끔찍한 2009년 용산 참사를 상기시킵니다. 쓰러져 있는 노동자를 구타하는 경찰은 뒤를 돌아보면서 MB 때처럼만 하면 되죠 라고 씩 웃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경찰과 시위하는 분들 사위를 살벌하게 만드는지, 그렇게 해서 얻고자 하는 게 뭔지, 정말 이 끌려 내려오는 끔찍한 영상 생각만 하면 가슴이 아프고 그런 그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협만평의 성철수 화백님의 그림입니다. 욱일기를 단 군함 하나가 담을 부수고 집안으로 들어옵니다. 5월 31일 일본 자위대함 한 척이 부산항에 욱일기를 달고 입항했습니다. 그림 보시면은 놀라서 나자빠지는 사람은 우리 국민들의 심정을 대변하는 것 같고요. 개 두 마리가 좋아서 꼬리를 치고 눈깔이 뒤집혀 있습니다. 자, 흰 개는 귀에 펜을 꽂고 있는 어영 언론을 비유합니다. 자위대 입항을 두고 일부 언론들은 이게 욱일기가 아니라 햇살기라는 이상한 인터넷 용어를 가져와서 뭐가 어떠냐는 식의 논리를 폈고요. 더 한심한 건 그 밑에 군모를 쓰고 있는 누렁개.
국방부죠. 아니, 국방부는 펄펄 뛰고 사표를 내던져도 모자랄 판국에 자위대함이 달고 있는 깃발이 욱일기가 아니라고 성실하게 일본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집주인은 지네 집 담벼락 무너지는 것도 모르고 좋다고 흐뭇합니다. 여러분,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월드컵 경기에서도 일본 선수들이 욱일기 붙이거나 들고 설치면 정치적이라고 피파에서 징계 때려요. 독일 배가 나치 전범기 하켄크로스 달고 폴란드나 이스라엘 항구로 들어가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이 일본 놈들은 또 속으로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흥얼거리면서 얼마나 낄낄거리겠습니까? 굉장히 찜찜한 뉴스인데 익살스럽게 그려낸 성철수 화백님의 만평이었습니다. 요즘 보면 뉴스가 뉴스를 빠르게 덮으면서 정신없이 추락하는 느낌? 이제 요즘 느껴야 되는 시대잖아요. 저는 <laughs> 그런 느낌인데 이럴 때일수록 놓치는 거 없는지 살피고 더 낙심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